한국의 전통과 아름다운 매력적인 여행지 전주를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전주 한옥마을. 도심 속의 700채 한옥결 한복 곱게 입고 거닐어보네. 전통체험 고즈넉한 풍경. 두 번째는 경기전과 전동성당. 어진모신 경기전 역사 속으로 로마네스크 전동성당 아름다움 오목대열 마을 전경 한눈에 담아. 세 번째, 남부시장과 야시장. 전주의 먹방은 여기서 시작. 금, 토요일 밤 길거리 음식 향연, 푸짐한 인심 가득한 시장 구경. 네 번째, 덕진공원과 객리단길. 연꽃 피는 덕진공원 호수 산책, 젊음의 거리 객리단길 거닐며 힙한 카페 맛집 탐방 필수 코스. 다섯 번째, 자만벽화마을. 오목대 옆 언덕 아기자기 벽화들, 골목골목 숨겨진 포토존 찾아 동심 가득한 미소를 지어보네. 전주는 맛의 고장으로도 유명하니 전주 비빔밥, 콩나물국밥 등 향토 음식도 꼭 맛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전주 여행의 기쁨 모두 함께 느껴봐.
<laughs> 전주 여행의 기쁨 모두 함께 느껴봐.